일단 전반적인 영, 영상 컨셉은 그냥 나랑 만나고 있지만 나한테 이미 관심이 없어. 그래서 그냥 나쁜 여자인 거야. 그렇게 가사를 다 바꿨어요. 근데 처음 시작한 거는 이렇게 딱 이게 나올 때 바뀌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그냥 이런 느낌의 그 실루엣에서 여자가 저한테 꽃을 주는 거예요. 그 꽃 다발을. 여기서는 그 꽃이 뭐 예쁜 꽃인지 썩은 꽃인지 모르잖아. 근데 그 꽃다발이 아예 다 썩은, 썩어 문드러진 안 예쁜 그냥 썩은 꽃이었으면 좋겠고, 근데 그게 이게 썩은 꽃이고 그게 마음이고 그 여자의. 근데 나는 그거를 받고 그냥 어디 집이든 뭐든 상관없어. 그냥 그 이 썩은 마음 가지고 내가 계속 뭔가 이어가려고 하는 그냥 되게 공허한 모습들 그냥 몇 개 이렇게 따고 그냥 이런 식으로 가고 뭐 그냥 딱 이 정도까지만 <laughs> 무, 이렇게 뭉뚱그려서 생각만 했는데 내가 가서 선우를 위로해주고 싶다 했으면 좋겠어. <laughs> 되게 불쌍하고 초라해 보였으면 좋겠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으아, 잠시만. 으아. 선우입니다. 네, 저는 지금 생일 콘텐츠 커버곡을 녹음하러 왔고요. 어제 좀 형들과 단체로 성현이 형 이제 보내기 전에 멤버들이랑 다 같이 좀 술을 마셨어요. 그래서 힘들어요. <laughs> 또 안 자면은 녹음이 잘 안 되거든요. 발음도 안 되고. 그래서 푹 잔 다음에 이렇게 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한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네, 오늘 녹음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녹음하는 거 되게 많이 보고 싶어 하셨을 텐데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스컬.
근데 아, 아, 아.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참 어려워 연애. 찾지 않아도 보인대는데 내 장내 ain't 내 darling, 내 장내 ain't 내 darling. 제발 제발 꼭 찾게. 내 장내 ain't 내 darling.
이거 그 제 보컬 좀 줄여주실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참 어려워 연애. 찾지 않아도 보인대는데 내 장내 ain't 내 darling, 내 장내 ain't 내 darling. 제발 제발 꼭 찾게. 내 장내 Ain't it darling.
아, 근데 제 귀가 이상한 건지 저는 부를 때는 맞게 불렀는데 들을 때 왜 빨리 들리지?
중간중간이 좀 빨라요.
이거 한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우리 둘이 너무 멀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참 어려워 연애 찾지 않아도 보인대는데 지만 내 장래 ain't it darling. 내 장래 ain't it darling. 제발 제발 꼭 찾게. 내 장래 ain't it darling.
오케이, 한 번만 더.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참 어려워 연애 닿지 않아도 보인대는데 지만 내 장래 ain't it darling. 내 장래 ain't it darling. 제발 제발 꼭 찾게. 내 장래 ain't it darling.
모니터요?
네. 일단 그 두 번째 걸로 해주시고 넘어갈까요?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타이밍을 자꾸 몰세. 오늘 밤이 아니었음 해. 너가 딴 사람과 바뀌었을 때 속아주는 거야 오늘만. 가만히 있을게. 그럼 중간 가 있을 테니까 see you there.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싫을 때 Tell me why you sad and tell me why you bad. I am with it, I can't fix it. 더 있어주길 바래. 결국 혼자 남겠지 밤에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님 darling.
들어보겠습니다. 이 밤에 하고 darling은 어차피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는 거, 거다.
네, 약간 물리면서 들어오네요.
몇 번 해볼게요. 근데 그 모니터 할 때 목소리가 너무 쨍쨍하게 들려서 이게 원곡 들어보면은 튠이 많이 걸려 있어서 보컬이 엄청 앞에 나와 있지 않는 느낌이더라고요.
아, 네. 지금 삼 디비 더 줄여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밤이 아니었음 해. 너가 딴 사람과 바뀌었을 때 속아주는 거야 오늘만. 가만히 있을게. 그럼 중간 가 있을 테니까 see you there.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싫을 때 Tell me why you sad and tell me why you bad. I am with it, I can't fix it. 더 있어주길 바래. 결국 혼자 남겠지 밤에.
그거 막줄만 좀 찍고 싶거든요. Tell me why you sad and tell me why 여기부터 마지막까지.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싫을 때 Tell me why you sad and tell me why you bad. I am with it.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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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See you there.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싫을 때 Tell me why you sad and tell me why you bad. I am with it, I can fix it. 더 있어주길 바래. 결국 혼자 남겠지 밤에.
이거라고 넘어갈게요.
Darling, darling 남겠지 밤에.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님 darling, what you think, what, what you think?
다시 할게요.
What you, what you think, what you think? 혼자 남겠지 밤에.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님 darling, what you think? Meet it with me, let's wild it, get wild it, my darling, my darling.
오케이, 이거 박자 말고 괜찮아서 이거 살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님 darling, what you think? Meet it with me, let's wild it, get wild it, my darling, my darling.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갈게요.
네.
Ain't it darling? 하나 둘 셋 또 넷. 하나 둘 셋 또 넷. 타이밍을 자꾸 몰세. 오늘 밤이 아니었으면 너가.
네, 여러분, 어, 녹음이 끝났고 믹싱이나 이런 거는 아직 안 됐지만 일 차로 이렇게 좀 받아서 모니터를 좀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저는 녹음을 마치고 어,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오늘 아침에 눈 떴는데 너무 졸리고 그 졸린 걸 그대로 살려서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옥탑방 씬인데요. 으, 이렇게 있는 거를 찍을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이거 하나만 딱 여기 맞춰보실 수 있겠어요? 먼저. 액션. Yes. 좋습니다.
옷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진 않아요. 걸진 않는데 뭐 의자 같은 데 이렇게 올렸는데 이렇게 땅바닥에 두진 않아요. 인간적으로.
액션.
우리 둘이 너무 멀대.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참 어려워 연애.
찾지 않아도 보인다는데 하지만 내 장래 ain't 내 darling 내 장래 ain't 내 darling
찍고 그 다음에 이제 편의점 해상씬을 찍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저지를 입어봤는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평상시에 입을 수 입는 꾸미지 않은 뭔가 그런 이십 대 그냥 선우 학생이었다면 뭔가 이런 생각을 해서 이런 착장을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연히 이 노래를 들었었는데 이런 랩송을 많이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그렇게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또 이제 한강 가서도 막 찍어야 될 게 있으니까 환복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노을과 윤슬을 원했는데 노을도 없고 윤슬도 없어요. 멸망하기 직전에 날씨지만 뭐 어떻게 합니까? 이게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다 바꿨어요. 바꿔서 그냥 조금 좀 쓸쓸한 느낌으로, 원래는 따뜻한 색감에 뭔가 그림자만 보이면서 이렇게 하는 걸 원했지만 이게 지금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다 열심히 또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데 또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 걱정과 그것보다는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이게 나올 것 같아요. 파이팅!
바로 찍고 있습니다, 아직.
아, 그래? 지금 이렇게 보니까 되게 그 옥탑방에 좀 혼자 살아보고 싶은 그런 낭만 있는, 뭔지 아시죠? 이십 대 옥탑방 같은 데서 막 곡 작업하고 혼자 이렇게 나와서 별 보고 이런 청춘 소년 만화 스토리. 네. 지금 날씨가 바람만 안 불면은 안 추운 날씨라서 네, 수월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따 봐요. 안녕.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님 darling, what you think? Meeting with me, let's try it. Get wild, my darling.
아니 근데 좀, 좀, 아니 좀 이렇게 보는 거 말고 그냥 대충 이렇게 흘깃 봤으면 좋겠는데.
Meeting with me, let's try it. Get wild, my darling, my darling.
잠깐 볼 수 있을까? 만약 있다면 지금 나 하나 하고 싶은 말 tonight. Darling, where you at? 집이니 아닌 darling, what you think? Meeting with me, let's wildin', get wildin'. My darling, my darling, 연락 받아 darling.
네, 어, 이렇게 생일 콘텐츠를 전부 찍었는데 스팟을 막 옮겨다니고 옷도 계속 갈아입고 막 되게 같이 노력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더비분들 생각해서 이렇게 제 새로운 모습도 보여주려고 더비분들이 조금 파워 엔들이 조금 보면서 좀 몰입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한번 기회 한번 해봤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어 제가 커버한 노래 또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생일을 또 축하해 주실 텐데 생일 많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미리미리 감사드려요. 더비들이 저지 좋아하니까 저지 입고 있어요. 네, 어쨌든 지금 날씨가 또 많이 추우니까 이제 해 뜨기 전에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더비 사랑해.